과연 하드코어 모드는 얼마나 더 어려울지. 아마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어차피 경쟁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제일 사람 적은 데 들어가가지고 우리끼리 해가지고 나 나 나 나 해줘. 아, 방향이 봐! 아! 저 잠시만요. 저 점프 점프 키가 먹었. 저 앞, 앞이 안 멈춰져요. 오! 아! <laughs> 첫 번째부터 어렵다고요? 첫 번째 개꿀팁. 안 움직이면 됨. 이겨야만 했기 때문에 알아낸 정보들이 있거든요. 일 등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순위권 안에 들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한 사 등 안에 들어볼게요. 일 등은 사실 엥? 뭐야, 누구야? 음, 룰은 똑같네. 근데 목숨이 두 개로 줄었고요. 이거 제일 빨리 가면 목숨 하나 주거든요. 조금 중요함. 헐. 헐. 헐! 짱 빨라. 야, 그냥 가만히 있자. <laughs> 그냥, 그냥 가만히 있자. 안 움직이는 게 난데? 가다가 목숨 더 쓰겠어. 가만히 있어. 작전. 작전이에요, 다. 오케이. <laughs> 야, 몇 명이 죽은 거야? 어제 다 라이벌들이야. 어, 잠깐만. 아, 지에스, 큐에스님! 저번에 저한테 져주, 져주려고 했던 분이죠? 어서와요. 그때는 미안했어요. 제가 그땐 한영키 때문에. 좀 이따 봐요. 아, 자신 있죠? 이 썰매맵만 두 시간 동안 했죠? 맵이 좀 다르네. 세상에 속도가 왜 이럴까? 아니, 나 저 불이 너무 큰데? 야, 시간 왜 이렇게 조금 줘? 벌써 이 시간이야? 이거 부스터 무조건 타야겠다. 시간이 안 되겠는데? 아, 시간이 촉박하다. 될라나? 이 정도면 한 번이라도 죽으면 안 되는 걸지도?
됐다. 근데 휴, 다행이다. 이분 죽겠는데? 컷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야, 벌써 열 명 죽었어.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인데 과연 원숭이 챕터 어떻게 바뀌었을지. 이거 이제 바나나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. 하드 모드는. 앞에서 안 나댈게요. 한 대 맞으면 죽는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로켓도 타지마. 로켓 타다 죽는 거임. 안 나댈게요. 아, 나 목숨 빠진다. 아니, 바나나가 끊겨서 렉 때문에. 아, 진짜 핑계가 아니라 방금 바나나가 살짝 멈췄다 왔어요. 방금 렉 걸림 진짜. 아, 나 목숨 이제 없다. 천천히 하면 괜찮을 거야. 바나나 피하고. 와, 그럼 지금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한 번씩 일 승을 했던 사람들인 거잖아. 와, 저것도 한 입 물리면 죽어? 우연찮게 제가 여기서 일 등 하잖아요. 오늘 싱글벙글하면서 잘 거임. 진짜로. 일단 살아남았어. 뭐야? 어이? 저게 뭐야? 끝난 게 아니야? 이건 못 참지! 아, 참을걸! 아! 나대면 안 돼. 나대다 죽는 거야. 헐, 파이어 몽키다. 개같이 뭐야! 나 현질 언제든 가능해. 얼마든지 죽여봐. 마르지 않는 통장 잔액이니까. 나도 화장품 좀 하나 사야겠어. 레인보우 트레일. 오, 간지. 이게 이게 돈이다. 이게 돈의 맛이지. 불 데미지 조심하라고요? 두 대 맞으면 죽는다고? 오케이, 확인.
이거 아님? 엥? 어어어. 왜 나만 혼자야? 이게 아닌가 봐. 밑에 검정 색깔 이거 두 줄도 봐야 되는 거야 이제? 아! 엥? 나 맞았는... 야, 이 눈에 점도 봐야 돼 이제! 눈에 점을 어떻게 봐? 아니면 같은 게 여러 개 있는 건가? 어떻게 다 맞았지? 아, 닫지 마세요! 큐에스님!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났네요. 이게 운명인가? 아, 제발 한 라운드만 더 살아남아보자 진짜. 그냥 아무나 따라다녀. 죽으면 그 사람 탓하면 됨. 어, 들어가! 아, 아, 버림받을 뻔했어요. 나쁜 사람들. 나쁜 사람들. 같이 더 살면 어때서. 그래서 살았다. 살았으면 됐지. 왜 가운데 그게 안 생기지? 불이? 아, 가만, 가만히 있을걸. 오, 야, 뭐야? 왜 이렇게 빨라? 아, 야, 안 보여, 앞이. 어, 이거 앞뒤로 도네 막. 어휴. 나 죽었어요. 와, 부활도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. 와, 진짜 어렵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은 과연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? 저는 이분이 약간 고인물 느낌 나거든요. 이분 아까부터 되게 여유롭게 하는 거 보니까 이분이 일 등 할 것 같아. 누가 술래일까? 아, 나 이거 술래 한번 해보고 싶다. 궁금하다. 숨는 시간 원래 삼십 초인데 이십 초밖에 안 주네요. 자, 우리 큐에스님 보자. 어, 큐에스님 술래야! 이분이 약간 고인물이라서 과연 느낌상 이런데 뒤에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아, 없다. 혹시 모르니까 다른 분들 거는 관전하지 않을게요. 다른 분들 거 보면은 방풀 할 수도 있으니까. 아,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. 아니, 왜 이렇게 잘 숨었어? 아, 이게 술래 시점에서 진짜 안 보이는구나. 이게 숨는 사람 시점에서는 잘 보였는데. 자, 올라가면서 아, 이거 한 명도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? 안 보입니다. 어, 뭐야, 어떻게 잡았어? 나 보지도 못했어. 엥? 벌써 두 명 잡았거든요? 게다가 이게 지금부터 보입니다. 자, 저기 뒤쪽엔 없고 이렇게 되면은 몰이 사냥만 하면 되죠?
아, 지금 여기 다 있다. 자, 몰이사냥. 어, 가는 척 하다가 안 가고 그냥 잡, 잡, 잡. 어, 속도가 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어, 잡았다. 아니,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해? 뭐야? 전생에 연필이었나봐. 연필 그 자체야. 아, 술래가 조금 더 빠르다. 아, 와. 이거 한 명 빼고 다 잡았죠? 아, 한 명은 아쉽게 못 잡았는데 아쉽습니다. 아, 전판에 나를 그냥 봐준 거구나. 어, 뭐야 이건? 이거 느낌상 이 위에 오래 있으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느낌. 점점 무너지겠지? 헐. 그냥 랜덤으로 무너지나 보다. 아! 한 명 빠졌죠 방금? 무빙과 동체 시력이 중요한 게임. 헐, 밀어서 죽였어요! <laughs> 어, 난 기다릴, 난 기다리기 싫다 이거죠? 과연 큐에스님 믿어요. 이거 솔직히 큐에스님이 이기잖아요? 내가 이긴 거나 다름없음. 난 유튜브 올릴 때 내가 이겼다고 하고 올릴 거임. 왜요? 우린 하나잖아요. 이렇게 일방적이게 응원하면 안 되는데. 하지만 원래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. 아니, 이 사람도 무빙이 둘 다 잘하는데 뭐야? 지금 딜이 세 배 차이 나고 세 배 나거든요 거의? 아, 안돼 안돼! 화이팅! 아, 어, 뭐야 방금 뭐 필살기야? 아, 가드. 와, 서로 카운터 칩니다. 이 B형 소리가 카운터구나. 어, 대시를 연달아 쓸 수 있나봐요. 어, 오케이! 사실 저는 대시를 쓰는 법을 모릅니다. 결승전을 와본 적이 없어요. 와, 떨어지자마자 두 대, 세 대! 이죠, 근데? 결승전을 안 해봐서 이게 시, 실력인지 아닌지도 모르겠... 뭐야, 누가 설명 좀 해줘. 저거 왜 안 떨어진지. 자, 여러분들 신의 뜻 하드코어 모드까지 즐겨봤고요. 어떻게 보면 저희 시청자분이 우승했기 때문에 제가 우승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재밌게 했습니다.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고요. <laughs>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